시편 119장 행위가 운전하여 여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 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게를 굳게 정하사 주의 윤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윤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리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성을 받으실 주 여와여 주의 윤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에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읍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윤례들을 즐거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하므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켜 싸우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여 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윤례들을 작은 소리로 읍조리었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윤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귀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주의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윤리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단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여 싸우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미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여 싸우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싸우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윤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도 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내가 낙그네된 집에서 주의 윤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여호와여, 내가 밤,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여호와는 나의 분기시시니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죽게 간구하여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죽게 감사하리이다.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이 땅에 충만하여 싸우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어싸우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윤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료하여 싸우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야마 내가 주의 윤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에게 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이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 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웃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윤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이 주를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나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 같이 되었으나 주의 윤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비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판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여 사오니 주의 인자심을 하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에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서싸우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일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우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읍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읊조리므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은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입의 꿀보다 더 단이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심, 매우 마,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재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윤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여나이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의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와 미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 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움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공의와 정의를 행하여 싸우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받게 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심대로 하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윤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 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배하여 싸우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고 순금보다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빛이요 어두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개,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가 도리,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밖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윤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신의 물같이 흐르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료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하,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주의 의의는 영원한 의요.주의 율법은 진리로서이다.환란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하여금 깨끗하사 살게. 깨끗게 하사 살게 하소서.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어 싸우니, 내게 응답하소서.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내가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나를 구원하소서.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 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지면 그들이. 주의 윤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극휼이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켜 싸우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시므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여 싸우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여와여 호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여 싸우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그리하시면 주의 주를 찬송하리이다.주의 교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이런 양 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다.아멘.20장.내가 이 환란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졌사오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여에서 내 생명을 건지소서 너 속이는 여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매색에 머물며 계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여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121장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 여호와에게서로다. 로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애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란을 면하게 하시며 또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혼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122장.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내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와의 지파들이 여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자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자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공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아멘.123장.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죽게 향하나이다.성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아니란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124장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리야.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125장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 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의 땅에서는 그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주님, 오늘 한날을 지내고 이제 주말입니다.주님, 지난 5일의 수고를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또 그 수고 위에 주님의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평강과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주님의 전에서 이제 에, 내일모레 주말을 잘 지내게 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들이 주, 주일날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생명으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이들 위해 하나님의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평강을 더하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영혼 가운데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주님 일하여 주시어서 이땅 가운데 정의가 아버지 하나님 바로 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의를 제하여 주시고 또 억압을 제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의 길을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통당하는 자들 선함 중에 고통을 당하는 자들 욕과 같은 고난당한 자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그들이 그들의 상처를 이겨내고 쓰임 받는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드리었습니다. 아멘.